열한 살의 소년 가수 빈예서의 매니저 측에서 기쁜 소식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녀는 건강에 좋은 음료 브랜드를 대표하는 독점 모델 계약을 성공적으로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은 그녀의 경력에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빈예서의 주요 팬층은 삼십에서 육십 세로 이 브랜드가 목표로 하는 대상입니다. 이는 브랜드와 빈예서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계약은 빈예서의 경력에서 새로운 진전을 나타내는 것뿐만 아니라 단 하룻밤 만에 그녀의 소득이 크게 증가하는 기회입니다. 이는 그녀가 노력하고 헌신한 결과로 그녀의 성공이 더욱 확실하게 됩니다. 브랜드 측은 빈예서와 연락하여 상당한 수의 현금을 제안했으며 이는 그녀를 유지하고 다른 브랜드가 그녀를 빼앗지 못하도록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기를 확실히 하려는 것입니다. 빈예서의 매니저는 이 계약이 그녀가 가장 좋은 광고 계약 중 하나라고 공유했습니다. 이는 이 브랜드의 제품 품질에 의해 촉진되었다. 예서가 광고 모델로 활동할 자신감을 줍니다. 빈예서가 돈을 벌고 싶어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팬들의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자신의 예술을 통해 더 큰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그녀가 청소년을 대표하는 예술가이자 모델로서의 책임감과 열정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성공으로 빈예서는 노래 분야뿐만 아니라 모델 및 브랜드 대표로서의 잠재력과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다양한 역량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녀는 오직 노래만으로 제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모델이라는 새로운 역할을 맡아 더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우리는 미래의 빈예서의 더 많은 성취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지속적인 성공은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한 걸음일 뿐만 아니라 한국의 청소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그녀는 나이가 장애물이 될 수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열정, 노력 및 재능이 있는 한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매니저와 가족의 지원으로 빈예서는 다른 청소년들에게 인상적이고 격려가 되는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이는 그녀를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성공의 상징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각 개인의 인내와 결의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